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여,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들은 환난의 날이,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의 창조하신 창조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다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오늘 자기의 택하신 백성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백성을 미혹케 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에게 미리 말했노라. 그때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긴박한 종말의 징조를 계속해서 또 보여주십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산으로 도망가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멸망에 가증한 것을 세운다, 이것을 이제 매일 성경 해설을 보니까 다니엘 말씀을 이제 언급을 하시는데, 다니엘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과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나온다는 거죠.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 미운 물건, 개역 한글로는 미운 물건을 세울 것이며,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십일 절에도 멸망에 가증한 것을 세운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그리스 군대가 비씨 백육십칠 년에 성전의 우상을 세웠던 일이 반복될 것을 그렇게 예고하신다는 거죠. 또 실제로, 어, 칠십 년경에 로마 군대가 성전에 그 가증한 깃발을 세워두고 파괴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이제 십사 절부터 이제 쭉 나오는, 어, 징조들을 보면은 멸망해 가는 가증한 것이 선 것을 보면은 산으로 도망가라. 지붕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가지도 말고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도 말고 임신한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도 화가 있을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겨울에 발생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어, 말씀을 합니다. 이는 그날들이 환난 날이 될 것이고 또 그리고 그 환난은 창조부터 지금까지 전무후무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어, 증상이 이렇게, 어, 말, 말씀을 하더라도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 그날들이 언제 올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이 증상들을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것은 아, 아닙니다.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날도 아니기에 깨어 있으면 되는 것이죠. 주의하고 깨어 있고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환난 날을 하나님께서 줄여주시 않으셨으면은, 감하지 않으셨으면은 구원받을 사람이 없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그 환난 날을 또 그렇게 줄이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총이지요. 하나님이 그 환난 날을 줄여주신 것, 그것이 은총입니다. 그냥 환난 내 버려두지 않으시고 구원받을 백성들을 또 택해 주셔서, 주셔서 그렇게 환난 날을 줄이셨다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아무리 생각해도 구원받을 백성이 아니죠. 그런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환난 날을 감하여 주셔서 전적으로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버려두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이유가 사실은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이유가 그 necessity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하셨기 때문에 구원하시고 책임지시고 끝까지 인도하시는 것, 이것이 은혜자 은총이죠. 로마서 십일 장에 보시면은 바울이 이 부분을 엘리야를 언급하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시겠느냐? 그럴 수 없다고 하시면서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나고 그리고 베냐민 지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신 것을 엘리야 사건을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고발을 하죠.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죽이고자 합니다. 그렇게 말하시요. 바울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그, 어, 대답을 이렇게 가져오십니다. 가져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그러면서 바울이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 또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새번역으로 보면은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남아있다. 아직까지도 그렇게 택하셔서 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남은 자 칠천 명이 있는 것처럼 지금 또 은혜로 택하심 받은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죠. 그래서 덧붙이는 말씀이 로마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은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아니면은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은혜로 우리가 택하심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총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뽐낼 것도 없고 교만할 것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총이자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그 은혜에 맞게끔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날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을 말씀을 하셨고 더불어서 믿는 이들을 유혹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즉 자신들을 그리스도라 자칭 타칭 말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경고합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절대로 믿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또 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중보자다, 내가 성령이다 하는 사람도 막 등장을 합니다. 절대 믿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은 모르지만은 여러분, 오시면 그냥 오시겠습니까? 그날은 몰라요. 그날은 누구도 모릅니다. 그런데 왔는데도 모르겠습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 겁니다. 그러니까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이 원칙만 잘 기억을 하면은 이단에 넘어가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원칙을 무시하고 혹해서 넘어가니까 자기도 피폐해지고 가정도 넘어가고 공동체도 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린 거짓 교리가 아니라 말씀만을 붙잡아야 합니다. 혹해서 넘어가는 것 전부 다 허해서 그런 거예요. 마음이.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 거짓 그리스도들 어떻게 사람들 미혹하는지 말씀해 줍니다. 이들이 어떻게 사람들 미혹한다고 합니까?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미혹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적 저런 기적 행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막 넘어옵니다. 이런 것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보시면 아셨겠지만은 수없이 많은 이적과 기적을 베푸셨잖아요. 베푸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하지 마, 알리지 마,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마. 그 이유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적과 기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중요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본래 목적은 아니신 것이죠. 또 거짓 선지자들도 행하지 않습니까? 그 행한 사람들을 주님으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구약에도 우리 출애굽 사건 때 마술사들이, 마술사들이 모세가 행한 그 이적들을 똑같이 또 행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징표로 보여주는 그 이적들을 마술사도 했습니다. 지팡이 던져서 뱀이 되게 하고 물이 피가 되게 하고 개구리가 막 생기고 그런 이적과 기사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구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가 당시에 그런 사람들이 많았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펠릭스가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사기꾼들을 매일 수없이 체포하여 사형에 처했지만은 유대 땅은 강도들과 기만한 자들로 다시금 실거렸고 그들은 대중을 미혹했다. 유혹하는 사람들이 당시에도 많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기적과 이적을 베푸는 이들을 보면은 아, 저분이 내가 바라는 그분이 아닌가? 넘어가요. 왜냐하면 지금의 자기 삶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대부분 넘어갑니다. 뭔가 의지하고 싶고 하고 뭔가 신기한 거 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넘어가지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으려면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이 이십삼 절에 삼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삼가라, 주의하라, 조심하라, 넘어가서는 안 된다. 나중에 몰랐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십삼 절에 미리 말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나중에 몰랐다 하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복잡하면 안 돼요. 복잡하면은. 단순하면 좋겠습니다. 예, 단순하면은 본질만을 추구해야 됩니다. 예, 딴 것 추구하지 않고 단순하게 본질만을 예수로만 돌아가야 됩니다. 복잡하게 이것다 저거다 현상만 바라보고 넘어가니까 넘어가고 이단에 빠지지요. 예수만 붙잡아야 됩니다. 예수님 오신 궁극적 목적만을 붙잡고 그 예수로만 돌아가면은, 그 본질만 붙잡으면은 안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마지막 날에 여기도 그리스도 저기도 그리스도, 여기도 이적 저기도 이적, 그것만 추구하면은 허해요. 돌아서면 또 이적 찾고 돌아서면 또 신기한 것 없나, 그런 것만 쫓아가잖아요. 말씀 붙잡고 예수만 붙잡으면은 그러면 넘어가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지. 예수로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무엇 하라고 하십니까? 자기를 돌봐야 되는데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 나에게 맞는 옷을 입고 있는지, 이상한 옷 입고 있는지 그것을 보라는 것이죠. 자기 옷이 아닌 다른 사람 옷 입고 있는 것 아닌지. 여기서 자기 옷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옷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우리 전체를 가꾸어야 된다는 그 말씀이지요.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로 옷 입으면은 정체성이 예수가 된다는 거예요. 옷이 그 사람을 드러낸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수로 옷 입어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것이겠죠. 예수님이 그려주신 이 환난의 모습은 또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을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인자가 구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다. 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런 모습을 상상하면은 마지막 날은 전체도 빛을 잃는 그런 두려운 날 같습니다. 그 두려운 날은 분명히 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결산하는 그 심판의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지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과 심판의 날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입니까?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날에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다시금 살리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천사들을 보내어서 자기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이게 핵심이에요. 앞에 수없이 많은 환난, 상징 언어들을 볼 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택하신 자들을 살리신다. 이것이 본질이기 때문에 그것만 붙잡으면 되는 것이죠. 분명히 답을 주셨습니다. 창조하시고 징조를 보여주시고 분명히 마지막 날에 어두운 것들을 보여주셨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극에는 무엇 하신다고 하십니까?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두 멸망시키십니까? 그게 본질이 아니에요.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택하신 자들을 땅 끝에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신다, 구원하신다. 이것이 핵심이자 이것이 복음이죠. 이것만 붙잡으면은 두려울 것 없고, 이것만 붙잡으면은 지금 벌벌 떨고 뭐 좋은 것 없나 거기 기웃기웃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실 날은 우리가 모릅니다. 몰라요. 그 날에 대해서 관심 가질 이유도 없고 그냥 우리는 하루하루 주어진 일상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부어, 모아주실 것이다. 그 믿음 가지고 주어진 하루하루 살면 되는 것입니다. 반복은 강조입니다. 십삼 장 전체에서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그 말씀들은 조심하라, 깨어있으라, 이 말씀들을 하십니다. 종말 날짜 우리가 모릅니다. 그러니 하루하루 주어진 한날 한날, 그 한날 한날을 주님 가까이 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의지하고 서로 사랑하, 사랑하면서 또 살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이 악한 영들로 가득 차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이때 말씀에 굳건히 서서 예수 보혈만, 예수 십자가만 의지하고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도 교회도 흔들리지 않고 신앙의 여정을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